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술교육 받으시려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고요. 특히 이제 광주 고객님, 제가 오랜 기간 동안 평생 연구개발에 있었고, 배우시려는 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뭐가 부족한지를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근데 한 가지 당부를 드리면은, 제가 아무리 좋은 정보, 좋은 지식을 드려도 받아들이시지 않으려고 <laughs> 마음을 잡수시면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어디서 지금까지 들은 그런 상식으로 어떤 일을 결정하시지 말고요. 꼭 저랑 의논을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내용들이 맞는 내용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많거든요. 일반적으로 살아가면서 집단 지성이 옳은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요. 제가 많은 영상에서 챗 GPT하고 잘못됐다고 얘기를 한다든가, 또 전문적으로 진공관, 기타 앰프, 이펙터, 오디오 앰프도 마찬가지고 가전제품을 목표로 점검, 고장 수리는 물론 업그레이드 하시려는 그런 이제 큰 목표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남들이 아는 정도 갖고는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점머, 카날의 뉴트리, 케이블, 플러그 관련된 정전 용량이라든가 이런 거 잘 하고 계시고, 또 펜더 앰프, 마샬 앰프 성향이 어떤지, EL34가 early distortion이라는 게 뭔지, 또 616GC가 6.3V고 0.9A하고 셀레스천 스피커, 젠센 스피커, 펜더의 high-low input이 있는데 혹은 1번, 2번 input이 있는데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이런 기본적으로 전문 연주인 분이시니까 기본적인 상식을 바탕으로 왜 필요한지, 고객님들이 원하는 게 뭔지 이렇게 기본적인 것부터 잘 점검을 해 주시고 또 고객님과 상의해서 이런 좀 약한 부분이 보이고 문제 있는 부분이 보이는데 합리적으로 회로도라든가 이미지를 참고하셔서 제가 요렇게 요렇게 좀 업그레이드를 해 드릴까요 하는 평생 이제 고객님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주 예방 차원까지도 잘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면은 잘 될 겁니다. 아주 편한 말로 말씀드릴게요. 그거 내가 안 고쳤잖아. 또 그거 우리가 수입했지만 AS 기간 지났잖아. 이런 자꾸 어떤 책임을 회피하거나, 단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AS 기간이 끝났다고 케어를 안 해주고 그러는 수입사의 제품을 지속적으로 사고 싶으세요? 그런 시대는 끝났거든요. 자, 서론이 길어졌지만 아마 의도는 잘 아실 거예요. 광주 고객님을 핑계로 말씀을 드리지만 용인, 일산, 서울 고객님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지는 그런 좋은 동기부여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광주 고객님이 늦게 시작은 했지만 그래서 이제 아주 기본부터 차분하게 이렇게 어떤 기술을 지금 향상시켜 드린다기보다는 전체 구성이 어떻게 되고 뭐가 필요한지를 그런 이제 목표를 정해드리는 그런 시간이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트랜스포머 크기 있거든요. 트랜스포머 1차, 2차 저항은 어떻게 측정하는지, 진공관 트랜스포머는 어떻게 다른지, 또 여기 브릿지 다이오드라고 하는 거거든요. 다이오드가 4개 들어가 있고 메탈로 돼 있죠. 알루미늄까지 붙여 있고, 브릿지 종류는 뭔지, 반파 종류는 뭔지, 양파 종류는 뭔지, 콘덴서, 이게 이제 전에 콘덴서인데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4700 마이크로 패럿 50V 왜 3개씩 달아놨는지, 3개를 병렬로 연결하면은 용량은 어떻게 되고, 직렬로 연결하면은 용량은 어떻게 되고, 내압은 어떻게 되는지, 여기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린 LM317 TIP35C NPN 트랜지스터고 PNP로도 가능하고 C5200인 것 같은데 LM317은 1.25V에서 약 35V까지, 이게 허용 입력 전압이 40V거든요. 그 이상 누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1.5A 밖에 안 되니까 여기 보이시는 KT88 출력관이거든요. 이게 6.3V에 1.6A예요. 그러면 이거 갖고는 부족하니까 그 전류를 증폭시키기 위해서 이런 트랜지스터를 또 활용한 거고요. 그러면은 그리고 이 용량이 좀 큰 캔 타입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가격이 만만치를 않아요. 그러니까 있는 거를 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고객님 시작하시면서 비즈니스에 문제 안 생기도록 두 개예요. 두 개. 양쪽 파트에 이렇게 대칭으로 돼 있잖아요. 두 개를 해서 비즈니스 하시고 진공관 체크하고 또 다른 거 체크하실 때 아무런 문제 안 생기도록 준비한 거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 큰 트랜스포마에서 정류하고 콘덴서를 통해서 이쪽 이런 거를 이제 linear transformer라고 하거든요. 진공관 앰프에서 특히 꽤 많은 회사들이 SMPS를 적용을 하고 그래서 많은 실패를 하고 그랬거든요. 왜 linear transformer를 써야 되는지, 왜 1.5A, 1.6A 돼도 왜 그 이상 3A, 4A를 써야 되는지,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이런 거는 사실 암기를 하셔도 되죠. 그리고 이쪽 분야가 아니시니까 모든 게 생소할 거라는 것도 제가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자신감을 드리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실물이 있고 전압이 드롭되지 않고 잘 작동하는 이런 모든 장면을 공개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당연히 광주 고객님은 저를 믿고 제가 서너 차례 통화도 했고 여러 가지 신뢰가 가시는 분이지만, 잘못 배우신 분들은, 쉬운 말로 고집이 세신 분들은 증명을 해줘도 안 믿어요. 증명을 해줘도. 그리고 이 꼭 아주 입에 떠넣어줘야지만 이렇게 진공관을 갖다 잘못된 거를 보여주고 전류를 측정해줘야지만 믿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학교보다 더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본인이 노력하고 증명해주고 공개적으로 해주는 거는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공부 안 하고 그냥 이론도 아무리 잘 적어줘도 안 보시고 그냥 감으로만 하시려고 그러시면은 그건 절대 실력이 향상될 수가 없어요.
광주 고객님 아주 잘하고 계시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기술 지도해 드리는 거 온라인 오프라인 상관없고, 진공관 오디오 앰프든 기타 앰프든 뭐가 됐든 고치는 거 아주 쉬워요. 저는 설계하는 사람이고, 응? 평생, 응? 연구개발에 있었고, 이쪽 분야만 해도 3, 40년 충분히 경험을 했고, 그럼 더 이상 어떻게 뭐 말씀드릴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이론상으로만 제가 말씀드리면은 뭐 안 믿으셔도 드릴 말씀은 없는데 다 증명을 해드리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광주 고객님 위주로 새로 시작하셨으니까 말씀은 드리지만은 그 자신감 가지시라는 거, linear transformer가 뭔지, SMPS가 뭔지, 콘덴서를 보시다시피 세 개를 병렬 연결했을 때 용량이 어떻게 되는지, 직렬 연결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브릿지 다이오드는 저거는 25A인데 25A가 왜 그렇게 필요한지, 진공관 6L6GC는 펜더 앰프의 이제 headroom이 높은 그런 이제 clean sound 컨셉의 앰프에 사용되고, 6L6 죄송합니다. 2L34는 early distortion이라고 마샬 등의 락 앰프에 적합한 그런 진공관이라는 거고. 그래서 이런 개념, 셀레스션 스피커 역시 락에 적합한, 젠센 스피커 제품 모델마다 다 확인은 해야지만 clean sound에 적합한 이런 스피커, 이런 전체적인 거를 개념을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일렉 기타, 마이크로폰도 일렉 기타, 베이스 기타 신호가 다르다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마이크로폰도 연설용인지 보컬용인지 임피던스라든가 다이나믹이 뭔지 콘덴서가 뭔지 이걸 이론적으로 배우려면 많이 힘드세요. 그리고 그거를 자기 분야에 이렇게 선생님들처럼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거를 미리 복습하고 준비해서 커리큘럼이라고 그러잖아. 그거를 깨꼬리처럼 얘기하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 저는 어떤 경우에든지 필요한 거 물어보시면 되고, 다만 한 가지 하시려는 비즈니스에 조금 힘드셔도 이게 맞는 이론인지 하시려는 일에 이게를 공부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를 지속적으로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거든요. 많이 말씀드렸지만 영어를 못하고 전기전자를 전혀 배운 적이 없는데 잘난 척하면서 뭐든지 물어봐. 모르는데 어떻게 질문을 해요? 전기전자 뭐든지 물어봐. 배우질 않았는데 어떻게 질문을 해요? 제대로 공부를 안 했는데 어떤 아이디어가 나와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이미 잘하고 계신 뉴트릭, 프로그, 케이블 다양한 분야의 정전 용량이 어떻고 왜 필요하고 직류장이 하이가 없어지는 이유가 뭐고, 표준 기타 케이블 6m가 정전 용량이 얼마고, 이미 세계적으로도 많은 엔지니어들, 전문 연주인분들이 검증한 내용이잖아요. 이렇게 자꾸 반복 학습하시면은 쉽게 아주 가슴에 닿고 그냥 이론이 아니고 산 정상과 숲속을 바라보실 수 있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실 수 있거든요. 그걸 제가 가슴으로 이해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자, 차분하게 좀 길게 보시면서 그냥 아주 개념 정리부터 차분하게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2025년 <laughs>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